안녕하세요. 오늘은 내가 10원짜리 1966년하고 여기 지금 외국 동전 두 개 찍다 말하는데, 이거 외국 동전하고 66년하고 하나하고 10원짜리 하나하고 이렇게 바꾼 거야. 양이 많죠? 그래서 제가 하나 집었는데 여기 500엔이에요. 500엔. 500원짜리 하나, 일본 500엔짜리 이거 하나 찍고, 이거는 내가 이제 이거 완전히 미사용이야. 이거 봐봐요. 반짝반짝하죠? 이거 외국 동전인데 내가 찾아가지고 어디 건지 어느 나라 건지 찾아가지고 예, 쇼츠 올릴 거고요. 이거 남은 거 여기 호토 작업 좀 할게요. 남은 거 호토 작업. 이거 100엔짜리, 100엔짜리, 일본 100엔짜리 호토 작업 할게요. 100엔짜리. 지금 여기 유미한 가수님, 여기 유미한 가수님 보고 있어요. 여기 유미한 가수님 실방 보고 있어요. 100엔짜리. 이거 난 500원짜리, 500엔짜리가 없었는데 그 줄 세우기 생겼네. 500원짜리 끼면 이제, 어? 줄 세우기 되는 거 아니야. 500원짜리. 여기서 나올 것 같은데 줄 세우기. 이게 많아요. 일본 돈이 평성, 뭐, 소고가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많아요. 평성 25년, 평성 25년 100엔, 평성 25년입니다. 그리고 500원짜리는 평성 32년, 평성 32년. 자, 그리고 여기 요거 하나 있네. 외국 동전. 요건 내가 아는 동전이네. 예. 이거 한번, 동전, 아는 동전인데, 10원짜리하고 10원짜리 66년하고 하나 바꾼 거예요. 근데 이거 500엔만 해도 가격이 똑같아요. 근데 나는 이만큼 벌었으니까. 잘 아는 동네 당근 하시는 분인데, 저하고 잘 알아요, 옛날부터. 그래서 바꾼 건데, 바꾸자고 그러더라고. 지가는 나는 돈 주고 살려고, 5,000원 주고 살려고 했는데, 지가 바꾸재. 그래서 난 얼른 바꿨지. 그래. 이거는 미국 쿼터 달러, 쿼터 달러.
쿼터 달러는 이렇게 보면은 이 앞면에 독수리까지 그려져 있어요. 독수리. 그리고 나머지 또 여기, 이것도 외국 동전인데 한번 해볼게요. 포토 넣어볼게요. 내가 이거 뭐 찾지 못하는 거는 지금 내가 찾아야 되니까, 이걸 보여드리고 나중에 이제 찾아가지고 어느 나라 동전인지 찾아가지고 이제 쇼츠에 올릴 겁니다. 이렇게 해서 다 찍어주고, 찍어 돌려가면서 딱딱 찍어주고, 깨끗하게 되죠. 자, 멋집니다, 아주. 자, 외국 동전 요거 두 개 따로 놓고, 500엔 따로 놓고, 500엔, 100엔, 그리고 쿼터 달러 여기 놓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10엔, 10엔, 10엔짜리, 일본 10원, 10엔짜리, 일본 10엔짜리, 일본 10엔짜리, 10엔, 요것도 10엔짜리, 10엔짜리. 이제 나중에 평성인지, 자, 또 소화인지 알아서 이제 찍어 봐서 알아서 이제 이건 잘 안 보이니까 이거, 자, 망원경 끼고 보고 해가지고 나중에 쇼츠로 이제 올리게 돼요.
요새 막 당근에 엄청 잘 돼요, 지금 내가. 자, 10엔 또 하나 만들어주고, 두 개, 10엔 두 개. 자, 여기 또 10엔, 10엔짜리 같은 건데, 모양이 같아요. 예. 10엔짜리도 모양이 앞면 뒤면 틀린 게 있는데, 같아요, 지금. 여기까지. 아, 이거는 평성이 아니라 소화 몇 년 같은데, 소화 40 몇 년 같은데, 40 몇 년, 35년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다시 봐야죠. 자, 하나 만들어주고, 아, 요건 또 외국동전인데, 모르는 동전인데, 자, 이것도 사이즈가 크네, 요거는. 사이즈가 크니까, 여기 큰 거로 해서, 태국 거 같기도 하고 그러네. 그래서 찾아봐야죠. 지금 이거 방송하면서는 다 못하니까, 나중에 쇼츠감으로는 후렴하니까 그때 다 이제 적어서 이렇게 올릴 거니까, 이게 뭐, 이거 아니죠. 자, 아주 멋있습니다. 반짝반짝. 예. 이것도 이제 외국동전 요거 이렇게 3개, 2개, 3개, 4개, 4개, 3개, 외국동전 3개. 요거는 저기, 쿼터 달러, 미국, 두 개 따로 놓고, 자, 여기 10엔짜리 또 하나 있어. 10엔짜리. 10엔짜리. 이거는 소화 17년이네. 소화 17년. 수원, 소화 17년.
자, 10엔 서화 17년. 3개, 10엔이 하나, 둘, 셋, 4개, 또 5개, 또 있어요. 10엔짜리. 10엔짜리 다 같은 모양. 10엔짜리. 또 한번 유명한 가수님 것도 한번 딱 찍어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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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찍어서 딱 올려주고, 하트를 빵빵 찍어서 올려주고. 유명한 가수는 다 못 보는 것 같아. 어휴, 오케이. 자, 10엔짜리. 자, 5개. 여기 또 하나 있죠? 6개. 6개. 자, 또 10엔, 10엔짜리 6개, 또 10엔짜리 7개. 마요. 이거는 뭐 내가 이거, 한국 돈 10원짜리 그거 66년도하고 이거 바꾼 거니까 나는 손해볼 게 없어. 그럼 그것도 5,000원인데, 가격이 5,000원인데, 이거 5,000원 넘잖아, 이거 지금. 예? 500엔짜리 하나만 해도 그게 5,000원 넘잖아. 그리고 다 500엔짜리, 100엔짜리 있으니까, 그리고 외국 동전 있고 있으니까, 비슷비슷하지. 그리고 내가 이길 것 같은데, 쇼츠가 늘어나는 게 있으니까, 쇼츠에 구독자가 느니까, 그리고 좋지, 나는. 자, 10엔짜리 하나, 10엔짜리가 아니라 요거 50, 50, 아, 5엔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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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엔, 5엔짜리, 5엔짜리, 일본 5엔짜리. 우리나라 5원이라는 5원 같은 5엔짜리. 자, 5엔짜리, 5엔. 엽전같이 구멍 나서 5엔짜리 하나. 또, 50엔, 50엔짜리 당근 자꾸 올리네. 예, 당근 또 봐야 되겠네. 자, 50엔짜리. 자, 50엔짜리. 이거 좀 한번 쓸 거야, 이거. 50엔짜리다. 자, 50엔짜리. 이거 딱 술 한번 찍고, 여기다, 요거, 외국 동전, 외국 50원짜리, 50원짜리. 자, 여기, 외국 동전. 자, 외국 동전. 이렇게, 이렇게, 자, 놓고, 다 넣었죠? 그리고, 요거는 1엔이네, 1엔, 1엔, 1엔짜리, 1엔짜리 3개, 3개네, 1엔짜리 3개. 일각이라고 그러지, 일각이라고 그러고, 그리고 일자오라고 그러죠. 그리고 한국말로는 일각이고, 중국말로는 일자오라고 그러고, 일각이야, 원래 일각. 그리고 중국 일각, 중국 돈. 1엔짜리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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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 돈 아닌가? 이거 잘 모르겠네. 저기 없어, 빙이. 아.
네, 껴서. 네, 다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중국 이제 중국 일각. 아, 여기 또 하나. 중국 일각이 3개구나. 3개. 자, 우리나라 1원하고는 좀 틀리죠. 아, 이것도 여기 쬐끄만 동전 2개. 아, 요거는 링컨 1센트, 1센트, 링컨 1센트. 요거는 이제 여기다가 2천개 넣기를 할게요. 1센트 많이 있으니까. 이거 요거는 10원이네, 10원. 홍콩 10센트, 아, 10달러. 홍콩 10달러. 홍콩 10달러. 이렇게 10달러짜리 조그만 거 처음 봤네, 나. 아, 참나. 홍콩 10달러. 저기가 또 올려나? 자, 홍콩 10달러. 이렇게 해서 헛소리 작업을 다 끝냈어요. 자, 이렇게 놓고 다 끝냈으면, 자, 이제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또, 헤헤, 참나.
요거는 또 여기다 담아왔더라고. 이렇게 딱 담아, 여기다 딱 담아왔더라고. 그럼 여기다 또 담아야 되잖아, 이거를. 그렇죠? 그럼 담아야지. 보세요. 내가 한번 볼게요. 못 사. 정리해 놓은 거. 정리해 놓은 거. 자, 위에. 자, 멋지죠? 멋집니다, 아주. 자, 위에. 자, 권자. 자, 위에 500엔짜리부터 해서 100엔, 여기, 쿼터 달러. 그리고 여기는, 이쪽에는 찾아서 또 올릴 거고, 100엔짜리, 10엔짜리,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이렇게 딱 보세요. 자, 이렇게 많아요. 10원짜리 하나 하고, 66년 10원짜리 하나 하고, 요거 지금 저기 하나 들어갔으니까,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